안녕하세요, 낭낭님들. 오늘은 여러분께 음, 추천드리는 영상을 들고 왔어요. 신안에서 꼭 타야 되는 천사요트인데요. 한 시간에 이만 오천 원이에요. 근데 한 시간에 이만 오천 원이라 케이블카 타는 것보다는 더 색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이쪽으로 오셔서 아무 약이면 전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요트 안에는 항해사 옷이 있어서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. 노래방 시설도 있어서 노래도 부를 수 있답니다. 천사요트 출발합니다. 요트 해먹에서 누워서 가볼까요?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시원했는데 바람이 진짜 시원했어요. 기분이 날아갈 것 같은데 음, 옆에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되게 머쓱해졌어요. 해먹 밑으로는 바다가 보여요. 좀 무섭긴 해요, 여긴. 신안 요트에서 보는 풍경은 힐링이 돼요. 차에서 보는 천사대교와 요트에서 보는 천사대교는 너무 느낌이 다르더라고요. 전 개인적으로 요트에서 보는 느낌이 훨씬 훨씬 좋았어요. 요트에서 먹을 수 있는 맥주 세트는 만 원이에요. 어, 엄청 시원한 맥주를 주시는데, 아, 버터랑 같이 주셨거든요. 근데 제가 술을 못 먹어서 안주만 먹었어요. <laughs> 요트 위에서 먹으니까 꿀맛이네요.
아, 너무 시원하다.
여기 계시는 이 직원분님은 우리 어머니의 궁금증을 모두 해결해 주시는 친절한 분이셨고요. 망원경으로 바다 둘러보는 재미도 있더라고요. 진짜 너무 재밌어. <laughs> 신안바다 구경하실 분들은 요트 꼭 타보세요. <laughs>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려. <laughs> 진짜 좋아요. 엄마, 스트레스 잘 풀리죠? 요트에서 보는 천사대교는 길어도 너무 길더라고요. 어떻게 이렇게 길지? 광안리 대교보다는 몇 미터 작대요. 빌딩이 없어서 되게 길어 보이는 건가 봐.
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? 뒤로요? 어, 줄. 감사합니다. 음. 물 좋아하시는 분은 꼭 여기. 그렇죠. 재밌게 잘 탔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안녕.